안녕하세요. Discover Marine입니다. 국내에서는 유일한 요트 세일링 중급과정 코스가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다음 차수의 인원을 모집합니다. 요트 세일링 중급 과정은 일박 이일로 이틀 동안 진행이 됩니다. 십이월에 열리는 요트 세일링 중급 과정은 주말반은 십이월 삼일부터 사일까지 진행되며 평일반은 십이월 오일부터 십이월 육일로 일박 이일간 진행됩니다. 자격요건은 세일링에 관심 있는 누구나 가능하며 요트 조종 면허를 취득하신 후 요트를 운행해보지 못하신 분들, 요트 구매 후 관리 방법을 몰랐던 분들, 그리고 장거리 항해를 하고 싶은 꿈이 있지만 방법을 모르셨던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전체적인 일정은 첫째 날 아홉 시까지 거제도 쌍근마을에 도착하여 오전에는 요트 유지관리, 기관 및 전기관리, rigging 조율 실습을 합니다. 오후에는 쌍근에서 공룡포까지 운항을 하며 anchoring과 기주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둘째 날은 원거리 항해를 할 때 신고하는 법과 본격적인 중급과정의 범주 실습을 합니다. 자세한 교육 내용은 이전 요트 중급과정 결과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 비용은 거제 요트 조종면허 실기 시험장에서 특별 할인을 제공하여 총 사십구만 원에 진행하며 신청 방법은 아래 설명란에 신청하는 링크를 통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신청서에서 간단한 정보와 참여 목적을 적어주시면 설명란에 있는 마감일까지 모집을 한 뒤에 추첨을 통하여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요트 세일링 중급 과정에 문의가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빠른 답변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요트 세일링 중급 과정을 통해 업그레이드된 마린 라이프를 즐기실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